아멘. 하솔왕 야빈의 압제가 신음하던 이스라엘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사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 살펴보신 대로 드보라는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펼쳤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납달리 게데스에 있던 바락을 부릅니다. 이 장면을 보면 드보라의 권위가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락은 납달리 지역에 나름 상당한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의 이름의 뜻은 밝음 혹은 우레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레라는 뜻을 어, 전에도 한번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 가나안 신들을 설명할 때 바알, 그 중에서도 바알을 설명할 때 그의 뜻의 이름이 우레, 천둥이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사기 기자는 가나안, 가나안인들이 믿는 바알과 똑같은 의미 바락에 의하여 그들이 정벌당하는 모습을 역설적으로 표현하는 장치가 이 바락이라는 이름에 숨겨져 있습니다. 드보라는 바락을 불러 그에게 명령합니다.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이끌고 기손강의 원천인 다볼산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야빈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를 기손강으로 이끌 것이고 거기서 싸우면 백전백승, 승리가 보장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하게끔 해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드보라의 명령에 그냥 순종하기만 하면 승리는 보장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락은 의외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이 장면을 볼 때 저는 마치 저의 어렸을 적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의 화장실은 집안에 있지 않았습니다. 마당을 건너 한참을 가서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꼭 항상 화장실은 해가 어두워 자기 직전에가 되면 배가 아프더라고요. 낮에 가면 참 좋은데 밤만 되면 배가 아파요. 그래서 화장실을 갈 때면 항상 저희 큰 누님의 손을 붙잡고 누나를 졸라서 함께 화장실을 갔었습니다. 어쩌다가 누나가 같이 가주지 않으면 엄청 울고 떼를 썼습니다. 그럼 그때서야 저희 누나는 부모님의 역정에 어쩔 수 없이 저를 데리고 화장실을 데리고 갔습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에 바락의 모습이 옛날 저의 그 어렸을 때의 모습과 흡사하다고 생각됐습니다. 불안하고 무서워서 혼자 갈 수 없는 모습이 영락없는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바락의 모습에 드보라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이번에는 어, 이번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바락은 어땠을까요? 이 말씀을 읽으며 우리가 드는 생각은 바락이 처음에 말했을 때 그냥 드보라의 말에 순종해서 그냥 싸우기만 하면 되는 걸 이걸 뭘 그렇게 어렵게 하나. 그냥 음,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냥 따르기만 했다면 시스라를 물리치고 그 영광을 얻었을 텐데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아는 대로 시스라를 죽이는 공을 여인이 야엘에게 빼앗기게 됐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또한 오늘 사사기 기자도 그런 뉘앙스를 풍깁니다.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바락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이 상황을 본다면 조금 다르게 해석될 여지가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락에게 있어서 시스라의 전쟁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번 출정해야 할 이 전쟁에 있어서 바락의, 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만약에 바락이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눈에 보이는 현실에 좌우되는 사람이었다면, 그리고 이성적인 자기의 이성에 따라 자기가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도 바락은 군사를 더 내어달라거나 아니면 좀 더 나은 무기, 시스라의 병거가 구백 기였다면 적어도 한, 한 절반 정도 되는 그러한 어, 마차 정도, 거의 버금가는 무기들을 요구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바락의 요구가 무엇이냐면 구 절과 십 절에 강조되어 나타나는 말은 이렇습니다. 함께라는 말이에요. 구 절에서 드보라가, 드보라는 바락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십 절에서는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라고 말합니다. 바락에게 있어서 이 전쟁의 승패는 무엇에 달려 있느냐면 그것은 드보라와 함께 하느냐 안 하느냐가 이 전쟁의 승패가 달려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것은 다 포기해도 무기 아니야. 난 이 드보라랑 같이 가면 이 전쟁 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드보라랑 같이 가는 것만큼은 내가 포기하지 않겠어 라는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팔 절에 나와 있는 바락의 요구를 보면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이것은 비장함을 넘어서 나는 곧 죽어도 당신과 함께 갑니다 라는 선언입니다. 바락에게 있어서 적장의 머리를 취하는 영광을 누리는 것보다 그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승리를 보장해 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적어도 바락에게 있어서 그것은 그렇게 중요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바락이 믿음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러한 바락의 모습이 마치 저의 모습과 같습니다. 적은 것에도 흔들리고 미, 믿음 없어 보이는 모습이고 뭐라 해도 그래도 뭐라도 눈에 보여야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이 바로 저의 모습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들으면 믿으면 참 좋은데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 그런데 드보라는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사이기 전에 선지자입니다. 어제도 살펴본 대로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거나 해석하는 사람으로 때때로 책망이나 사건을 예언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선지자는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즉 선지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엘리야가 그랬고 에스겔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들은 이 선지자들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선지자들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선지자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예를 구약 성경에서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방 왕들이 보았던 그것을 바락이 보았다면 어떨까요? 바락도 드보라를 본 것이 아니라 드보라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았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이야기는 전혀 다르게 진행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보기 전까지 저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참 이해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말을 이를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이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에 바락은 나오지만 사무엘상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또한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분명하게 바락이라 명하지만 사무엘상, 사무엘상 십이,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바락이라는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베단이라는 이름은 나옵니다. 이 베단이라는 이름을 히브리, 히브리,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 인역에 의하면 바락으로 표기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이해, 이해대로라면, 우리의 생각대로라면 바락이 어떻게 기드온과 삼손, 다윗, 사무엘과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한 사람들과 견줄 수도 없는 인물이고 오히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드보라가 이 자리에 끼어야 되지 않느냐 말입니다. 오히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드보라의 이름이 빠져있고 사무엘상에도 드보라의 이름을 대체하여 바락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연유일까요? 우리가 보기에는 믿음이 없어 보이는 그 바락을 왜 성경 기자는 믿음의 장의 핵심이라고 불리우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올려놓았냔 말입니다. 마지막 사사이면서 제사장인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큰, 큰 자였던 사사 사무엘이 자기와 같은 사사로 바락을 언급하고 있다는 것도 참 놀랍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락은 드보라가 전해준 승리의 예언을 쫓아 그 예언을 믿지 못하고 드보라의 치마폭에 숨어 안전을 꾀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나약한 사람입니다. 그 결과 승리의 공을 여인에게 빼앗기고 마는, 소위 말해서 줘도 못 먹는 그러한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무엘 기자와 히브리서 기자는 바락은 사사들의 그 반열에 당당하게 올려놓고 그것도 모자라 믿음장이라고 불리우는 히브리서 십일 장의 대미를 장식하는 다윗의 반열에 함께 올려놓았는지 우리는 그 이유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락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과 너무나도 닮은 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작은 것도 작은 것에도 흔들리고 조그만 이익에도 마음이 빼앗기고 마는 나약한 우리라서 더더욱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관점을 바락의 관점으로 바꿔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락이 함께 하고자 인물이 드보라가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면, 그렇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른 사람이 듣기에는 영광을 얻지 못하고 그 영광을 여인의 손에 판다는 말이 실망스럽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야엘의 손에 의해 시스라가 죽은 것을 보고 바락은 아쉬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정말 드보라의 말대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시는구나. 내 앞에 여인의 손에 죽어간 그 시스라를 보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일 점 일 획도 반드시 이루어지는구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약속해 주신 이 승리가 당연히 나에게 주어지는구나. 바락은 비록 전쟁에서 공이 날아간다 하여도 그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증표였기 때문에 기뻤을 것입니다. 바락은 이후의 모든 전투에서 드보라의 동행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약속의 증표를 확인한 이후로 바락은 거침없이 전쟁을 수행하였고 이십사 절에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공을 자신에게 돌린 것이 아니라 사사기 오 장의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를 보면 그, 그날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셨음을 바락은 찬양하고 노래하였습니다. 적장의 목을 취하고 영광을 누리지 못한 것을 아쉬워한 것이 아니라 그날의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노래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저는 그래서 바락 같은 사람이 되고자 되자는 것이 아닙니다. 드보라와 같은 선지자가 되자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락이 보았던 드보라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와 함께 해주시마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신뢰하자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바락의 고백과 같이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않겠노라 라는 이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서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저는 단 한 방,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나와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나는 내 인생의 이 길을 조금도 갈 수 없습니다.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며 하나님을 부여잡는, 하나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